박석철이 오상열의 배신 음모를 폭로하다. 김창수가 강태훈에게 무릎 꿇고 용서를 구해야 했던 이유. 밤이 깊어지며 서울의 어두운 골목은 담배 연기와 싸구려 소주 냄새로 가득 찼다. 오상열, 김창수 밑에서 교활하게 움직이는 부하, 그는 어둠 속에 서 있었다. 그의 눈빛은 야망으로 번쩍였다. 그에게 조직은 단순한 가족이 아니었다. 그것은 권력의 정점으로 올라가는 발판이었다. 그는 명산건설의 회장이자 지하세계의 거물인 김창수의 인정 어린 시선을 갈망했다. 하지만 오상열의 야망은 충성스러운 부하로 머무르는데 그치지 않았다. 그는 모든 것을 손에 넣고 싶었다. 회사, 조직, 그리고 김창수의 자리까지. 그 목표를 위해 그는 누구든 짓밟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 심지어 함께 어깨를 나란히 했던 형제들마저도. 오상열의 계획은 김창수의 가장 충성스러운 부하, 박석철에 대한 회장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것부터 시작되었다. 오상열은 박석철이 회장의 오른팔이라는 것을 알았다. 하지만 동시에 석철의 눈빛에서 피로와 지침을 읽어냈다. 박석철은 피와 폭력으로 점철된 이 삶에 질려 있었다. 더러운 일에 더 이상 얽히고 싶지 않았지만 조직에 대한 책임감과 김창수에 대한 충성심 때문에 쉽게 떠날 수 없었다. 오상열은 그 틈을 놓치지 않았다. 그는 독이 담긴 속삭임을 퍼뜨렸다. 석철이 적대 조직과 몰래 접촉하고 있으며 배신을 꾀하고 있다는 거짓을 교묘하게 흘렸다. 지하 세계의 노련한 거물인 김창수조차 오상열의 치밀한 거짓말에 흔들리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나 오상열은 자신의 계획이 발각되었다는 사실을 몰랐다. 우연히 박석철은 버려진 창고에서 오상열과 낯선 남자 사이의 비밀스러운 대화를 엿들었다. 오상열의 낮고 차가운 목소리가 울렸다. 김창수만 사라지면 석철도 떠날 거야. 그럼 명산과 이 조직은 전부 내 거야. 그의 계획은 명백했다. 김창수 회장을 제거하고 적대 조직의 청부살인으로 위장한 뒤 혼란을 틈타 권력을 장악하는 것. 어둠 속에서 석철은 숨을 죽였다. 심장이 쿵쾅거렸다. 그는 김창수에게 직접 이 사실을 알린다면 믿지 않을 것임을 알았다. 오상열은 회장 앞에서 충성스러운 모습을 연기하는데 너무나 능숙했다. 다른 방법이 없었다. 석철은 김창수를 몰래 지키며 진실이 드러날 순간을 기다리기로 했다. 운명의 밤이 마침내 찾아왔다.
허름한 술집의 작은 방 안, 김창수와 오상열이 마주 앉았다. 탁자 위에는 소주병이 어지럽게 굴러다녔다. 분위기는 친밀한 듯 했지만 오상열의 눈에는 위험한 빛이 스쳤다. 그는 술을 따르며 가식적인 미소를 지었고 한 손은 몰래 품 안의 칼을 더듬었다. 그는 이것이 완벽한 기회라고 생각했다. 단 한 번의 칼질로 김창수는 영원히 사라질 터였다. 하지만 칼날이 번쩍이며 회장의 가슴을 향하는 순간 그림자가 달려들었다. 박석철이었다. 번개 같은 반사신경으로 그는 오상열의 손에서 칼을 걷어찼다. 칼이 바닥에 떨어지며 날카로운 소리가 정적을 갈랐다. 그 순간 문이 벌컥 열리며 조직의 부하들이 몰려들었다. 모든 것을 목격한 그들의 눈이 충격으로 커졌다. 김창수는 날카로운 눈빛으로 천천히 일어섰다. 그는 전혀 취하지 않았다. 지하 세계에서 수년을 굴러온 그는 사람의 속내를 읽는 법을 터득했다. 오상열의 최근 이상 행동, 속삭이는 말투, 계산적인 눈초리는 이미 그의 의심을 불러일으켰다. 오늘 모든 것이 명확해졌다. 오상열은 밧줄로 꽁꽁 묶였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지만 눈빛은 여전히 오만함을 잃지 않으려 애썼다. 절망의 순간 그는 모든 것을 끌어내리려는 듯 소리쳤다. 10년 전 그 3천만 원은 내가 횡령한 거야. 강태훈은 무고해. 내가 누명을 씌웠다고. 그 고백은 방 안을 폭탄처럼 뒤흔들었다. 김창수는 굳은 표정으로 서 있었다. 그의 손은 분노로 떨렸다. 10년 전 그는 절친이자 믿음직한 동료였던 강태훈을 회사 돈을 횡령했다는 의심으로 쫓아냈다. 모든 것이 오상열의 계략이었던 것이다. 김창수의 가슴 속에서 분노가 불타올랐다. 그는 오상열에게 달려들어 주먹을 날렸다. 한 방 한 방은 그가 10년간 묻어둔 후회와 고통을 쏟아내는 듯했다. 부하들은 숨죽인 채 서 있었다. 누구도 감히 끼어들지 못했다. 오상열은 이제 비참한 배신자로 입가에 피를 흘리며 바닥에 쓰러졌다. 그 밤 이후 김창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강태훈의 얼굴, 함께 생사를 넘나들었던 동료의 모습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는 서울 외곽의 작은 정비소에서 조용히 살아가는 강태훈을 찾아갔다. 붉게 물든 노을 아래 김창수는 옛 친구 앞에서 고개를 숙였다. 내가 잘못했어, 태훈아. 너를 오해했어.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거물로서의 강인함은 잠시 사라졌다. 강태훈은 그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에는 고통과 피로가 뒤섞여 있었다. 10년이야, 창수야. 한마디 사과로 그 세월이 지워질 것 같아. 강태훈의 질문은 김창수의 심장에 칼처럼 꽂혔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화해를 청하며 어떤 대가라도 치르겠다고 약속했다. 그러나 강태훈의 눈빛 뒤에는 김창수도 모르는 비밀이 숨어 있었다. 그는 이미 다른 세력과 은밀히 접촉하고 있었다. 김창수의 조직을 뒤흔들 만큼 강력한 세력이었다. 김창수의 사과는 과거를 되돌릴 수 있을까? 아니면 새로운 폭풍의 서막에 불과할까? 한편 박석철은 멀리서 이를 지켜보았다. 그는 조직이 벼랑 끝에 서 있음을 알았다. 오상열은 처벌받았지만 조직 내부의 균열은 메워질 수 없었다. 그는 주먹을 꽉 쥐며 생각했다. 자신이 사랑하는 이들을 이 소용돌이 속에서 지킬 수 있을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제 모든 것이 예전 같지 않을 것이었다. 박석철은 어둠 속에서 숨을 죽인 채 모든 것을 지켜보았다. 그의 눈은 흔들리는 조직의 운명을 꿰뚫고 있었다. 오상열의 배신은 폭발처럼 터졌고 그 파편은 명산건설과 조직 전체를 뒤흔들었다. 오상열은 이제 처참한 몰락을 맞이했지만 그의 무너짐은 시작에 불과했다. 조직 내부의 균열은 이미 너무 깊어져 단단했던 동맹은 갈라지고 충성심은 의심으로 얼룩졌다. 석철은 손을 꽉 쥐었다. 손바닥에 땀이 배어나며 그의 마음은 사랑하는 이들을 지켜야 한다는 무거운 책임감과 싸우고 있었다. 미형, 그리고 이제 강태훈까지. 이 소용돌이 속에서 그는 과연 그들을 지킬 수 있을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밤 이후로 아무것도 예전과 같지 않을 것이었다. 김창수는 강태훈과의 만남 이후 혼란에 빠졌다. 10년 전의 오해가 밝혀진 지금 그의 마음은 죄책감과 분노로 뒤엉켰다. 강태훈의 차가운 눈빛은 그의 사과를 단칼에 잘라냈다. 태훈은 더 이상 예전의 동료가 아니었다. 그는 서울 외곽의 정비소에서 조용히 살아가는 듯했지만 그 뒤에는 김창수가 짐작하지 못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태훈은 이미 다른 세력과 손을 잡고 있었다. 그들은 명산건설을 노리는 거대한 조직, 김창수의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는 힘을 가진 자들이었다. 태훈의 침묵은 단순한 분노가 아니었다. 그것은 복수를 위한 침묵이었다. 김창수는 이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그는 여전히 과거를 되돌릴 수 있다는 희망에 매달리고 있었다. 한편 미형은 석철의 품에서 잠시 안식을 찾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불안으로 떨리고 있었다. 태호의 집착은 그녀를 계속해서 괴롭혔다. 태호의 위협은 점점 더 노골적이 되었고 그의 눈빛은 이제 단순한 감정이 아닌 광기에 가까워지고 있었다. 미형은 석철에게 의지하고 싶었지만 동시에 그의 세계가 얼마나 위험한지 깨닫고 있었다. 석철이 조직과 얽혀있는 한 그녀의 삶도 결코 안전할 수 없었다.
그녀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단호해지려 했지만 태호의 그림자는 점점 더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다. 어느 날 밤, 미형은 카페 문을 잠그고 나오다 어둠 속에서 낯선 발소리를 들었다. 뒤를 돌아보았지만 아무도 없었다. 그러나 그녀는 알았다. 누군가가 그녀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그 불안은 그녀의 가슴을 옥죄며 석철에게 전화해야겠다는 생각을 들게 했다. 하지만 전화를 걸기 직전 그녀는 망설였다. 석철을 더 깊은 위험 속으로 끌어들이고 싶지 않았다. 그 시각, 조직 내부에서는 또 다른 음모가 싹트고 있었다. 오상열의 몰락은 다른 야심가들에게 기회가 되었다. 김창수의 신뢰를 잃은 조직은 이제 권력의 공백을 메우려는 자들로 들끓었다. 그 중에서도 복천, 오상열의 오랜 동료였던 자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는 오상열처럼 노골적이지는 않았지만 그만큼이나 교활했다. 복천은 김창수의 약점을 파고들며 그의 신뢰를 얻는 척하면서 새로운 판을 짜고 있었다. 그의 목표는 명산건설의 자금 흐름을 장악하는 것이었다. 그는 이미 조직 외부의 자금 세탁망과 연락을 취하고 있었다. 복천은 석철을 가까이 두며 그의 반응을 살폈다. 석철이 조직을 떠나려 한다는 소문을 들은 그는 이를 이용해 석철을 완전히 고립시킬 계획을 세웠다. 석철이 떠나면 김창수의 곁에는 믿을 만한 자가 아무도 남지 않을 터였다. 석철은 이 모든 것을 직감하고 있었다. 그는 복천의 미소 뒤에 숨은 칼을 보았다. 하지만 그는 아직 움직일 때가 아니라고 판단했다. 김창수를 지키는 동시에 미형을 보호하려면 그는 더 큰 그림을 그려야 했다. 석철은 밤늦게까지 잠을 이루지 못하고 오래된 창고에서 홀로 훈련을 했다. 그의 주먹은 공기를 가르며 분노와 결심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는 더 이상 피하지 않기로 했다. 이 싸움에서 물러서면 미형과 태훈, 그리고 그가 지키고자 하는 모든 것이 무너질 터였다. 서울의 밤은 점점 더 깊어갔다. 도시의 불빛은 화려했지만 그 아래에는 음모와 배신, 그리고 얽힌 감정들이 소용돌이치고 있었다. 석철은 미형을 지키기 위해, 태훈은 복수를 위해, 김창수는 과거를 되돌리기 위해, 그리고 복천은 권력을 손에 쥐기 위해 각자의 싸움을 이어갔다. 이 모든 것은 이제 폭발 직전의 화약고였다. 누가 먼저 방아쇠를 당길 것인가? 그리고 그 폭발은 누굴 삼킬 것인가? 어둠 속에서 그들의 운명은 점점 더 얽히며 피할 수 없는 충돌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